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아멘. 이 말씀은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누구냐? 나사렛 예수였는데 나사렛에서 자라난 그러한 예수로 그렇게 알려졌고, 그래서 가는 곳마다 나사렛 예수다. 나사렛 지방에서 어, 자란 그 예수가 이제 곳곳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한다. 그렇게 이야기들 했죠. 그러면서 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알고 있는 명칭으로 나사렛 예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가 어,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부어 하셨다 했습니다. 여기서 기름 붓는다라고 할 때에 어, 성경에서 기름 붓는다는 것은 그냥 단순히 어, 기름을 부었거나 뭐 기계를 어, 손볼 때 혹은 음식을 할 때 기름 붓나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성경에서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공식적인 어, 임명을 할 때 기름을 붓습니다. 왕을 임명할 때, 왕이 즉위식에, 또 어, 제사장 그리고 선지자가 즉위할 때 기름을 부어요. 그런데 예수님께 기름을 붓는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 예수님은 왕, 선지자, 제사장의 총칭으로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구약에 약속된 메시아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로 기름 붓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기름 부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은 메시아시다. 온 이스라엘이 그렇게 고대하고 기대했던 그 메시아이기에 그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기름 붓는다라고 할 때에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냥 성령과 능력이 임했다라고 하면 될 텐데 기름 붓듯 했다라고 하는 게 뭐겠습니까? 여기서 기름 붓듯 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게 의미가 아니라 성령과 능력이 더 강조된 그런 표현이죠. 그러니까 성령을 기름 붓듯 했고 능력을 기름 붓듯 했다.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기름 붓듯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로 의미를 가진다기보다도 성령을 보조하는, 능력을 보조하는 그러한 단어로서 기름 붓듯으로 지금, 어, 여기서 언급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성령이 충만했다, 능력이 충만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메시아로서 이렇게 위임받아서 임직받아서 그가 일을 했지만 그는, 어, 그냥 직분만 맡아서 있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성령이 충만했다는 겁니다. 능력이 충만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아, 이게 참 큰 핵심이죠. 그래서 성령과 능력을 충만히 받았다는 거죠. 아, 보통 성령이 충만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성령의 능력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 여기서는 성령과 능력을 각각 따로 지금 두고 언급을 하고 있죠. 아, 이것은 뭐겠습니까? 이것은 바로 성령께서 임재하셨다. 성령이 함께 하셨다 하면서 성령이 바로 성부, 성자, 성령 할 때 그 성령님이 온전히 임재하셨다, 역사하셨다, 개입하셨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로서 성령이 언급되고 있고, 또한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뭐겠습니까? 어떤 일을 하는 기적을 나타내고 놀라운 대단한 일을 할 때 능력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성령이 임하면 능력이 나오기도 하지만, 그런데 여기서 성령과 능력을 각각 별개로 사용하면서 이제 언급을 하는 거 볼 때 이건 뭐겠습니까? 성령님이 임재하셨다. 음, 성령님이 임재하신 것을 강조하면서 또한 거기다가 능력이 충만하게 부어졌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과 능력이 충만하게 부어졌다는 겁니다. 예수님에게. 이게 바로 예수님의 사역의 비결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 함으로 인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그는 선한 일을 행하셨다라는 겁니다. 선한 일. 자, 성령이 충만히 임하고 능력이 충만히 임했으면 이제 뭐가 나타나야 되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아, 능력을 행했구나. 병자를 고쳤구나. 기적을 나타냈구나. 놀라운 일들을 나타냈구나. 라고 표현을 해야 일상적이고 또 우리가 이해하는 바가 될 터인데 선한 일을 행하셨다는 겁니다. 선한 일. 그래서 우리가 보통 뭐 착한 일을 했다, 좋은 일을 했다, 남을 구제했다, 어려운 사람을 좀 도와줬다 라고 하는 식으로 우리가 선한 일들을 많이 생각하죠. 그러니까 의로운 행동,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선행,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자비, 이런 것들이 다 선한 일이죠. 선한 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한 일은 뭐냐?
바로 선한 일을 행하셨다는 겁니다. 이것을 지금 여기서 강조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사렛 예수는 이 땅에 오셔가지고 선한 일을 행하셨다는 겁니다. 성령 충만, 능력 충만하게 그가 공급받아서 하나님의 특별히 부어주신 성령, 특별히 부어주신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가 한 것은 바로 선한 일이었다라는 겁니다. 선한 일. 우리는 보통 능력이 임하고 역사가 나타나서 이제 기적이 나타나고 병자가 고쳐지고 어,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면 좋겠다, 역사가 나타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여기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선한 일을 행하셨다는 겁니다. 선한 일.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 마인드가 정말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어떤 능력 자체, 이적 자체보다도 그걸 통해서 선한 일, 그 선한 일이 뭐겠습니까? 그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그 영혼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이게 더 우선적이고 핵심적이고 중요한 문제다라는 겁니다. 선한 일을 한다는 것. 이게 얼마나 중요하겠냐 말이죠. 그래서 어, 베드로는 어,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그 예수는 선한 일을 행하신 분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고넬료, 그가 누굽니까? 그는 로마의 군대장, 군인입니다. 로마의 군인으로서 이스라엘에 파견받아가지고 나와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의 신분은 로마 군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많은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 그 가난한 사람들, 헐벗은 사람들, 힘든 사람들을 구제해주고 도와주고 친절하게 대하고 어, 또 여호와를 경배하고 기도를 많이 하는, 또 참으로 이제 경건한 그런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런 그에게 베드로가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는 선한 일을 행하셨다. 지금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선한 일. 그러니까 고넬료는 한마디로 말해서 어떤 사람입니까? 고넬료는 주변의 사람들이 입, 입에 침이 마르도록 그가 대단하고 훌륭하고 유대인들을 위해서 좋은 일을 많이 한 참으로 선한 자입니다 라는 평판이 많이 있는 인물이 고넬료였던 겁니다. 그런 그에게 가서 예수 그리스도가 선한 일을 행하셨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타가 공인하는 고넬료, 그는 선을 행하는 사람이었지만 정말 선한 자는 누구냐?
하나님이 보내신 자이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가 바로 선한 일을 행하신 분이다. 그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선한 일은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시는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하여서 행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선한 일이다. 이것을 강조하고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어서 나오는 것이 뭐냐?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다라는 겁니다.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대요. 그래서 마귀에게 눌렸다는 게 뭐겠습니까? 마귀가 억누르고 있는 거죠. 마귀가 억눌려 가지고 그 사람의 신경을 억누르거나 어, 뼈를 억누르거나 근육을 억누르거나 이와 같이 그 사람의 육체, body를 억누를 수도 있고, 혹은 그 사람의 생각을, 혹은 그 사람의 감정을, 혹은 그 사람의 결정하는 이 의지의 부분을 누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어디를 누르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에게 문제가 생기고 육체적인 질병, 정신적인 질병, 또 이 모양 저 모양 많은 어려움과 고통들이 많이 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어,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들이란 말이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들. 결국 뭡니까? 모든 사람들은 마귀에 의해서 직접 간접적으로 다 눌려있는, 고통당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 사람들을 다 고치셨던 거죠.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선한 일을 행하시고 또 병자를 고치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병자도 고치지만 선한 일을 먼저 하시고 또한 이어서 병자를 고쳤다. 마귀에게 눌린 사람들을 다 고쳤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그분은 선한 일을 행하시고 또한 병자를 고치는, 마귀에게 눌린 자를 고치는 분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뭐냐? 바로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바로 능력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이 일이 가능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메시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어서 어, 자신이 능력도 있고 또 정말 모든 것들을 다 알 수 있지만 그것을 자신이 스스로 자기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했다는 겁니다. 능력을 공급받아서 이 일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사역을 할 때 교회를 섬기고 영혼들을 사랑하고 또 이 모양 저 모양 기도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할 때 우리는 반드시 해야 될 것이 뭐냐? 바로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성령이 임재하셔야, 능력이 충분히 임해야 주님의 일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기도하는 것은 팔월달 이제 시작하면서 정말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 뭐겠습니까? 성령이 충만해야 됩니다. 성령이 충만하기 위해서 성령이 오늘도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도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시작해서 하나님이 성령과 능력을 부었다라고 했는데 끝에 가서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선한 일을 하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쳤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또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앞부분에 하나님이 그렇게 했으면 끝났는데 또 인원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굳이 이 말을 안 해도 될 법한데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여기는 하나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하나의 뭡니까? 미신과 같은 그런 생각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람이 병이 고쳐지는 것은 일반적으로 뭐 약을 먹거나 의사가 어, 잘 진단하고 처방해서 병을 고치거나 그렇게 해서 고쳐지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데 의사가 고치지 못했고 오랫도록 병에 시달리던 사람이 갑자기 병이 낫는 초자연적인 기적적인 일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가끔씩. 그런데 그렇게 기적적으로 병이 낫는 것은 뭐 때문이냐? 그것은 바로 바알세불의 능력으로 병을 고친다 라고 하는 것이 유대인들의 일상적인 관념이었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의 일상적인 관념. 마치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부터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구천을 떠돈다. 구천을 떠도는 부모를 위해서 제사를 드려야 된다. 이것이 자식의 당연한 효도이다 라고 하는 생각과 관념을 조선시대 때 갖고 있었단 말이죠. 하나의 미신이죠. 영혼이 무슨 구천을 떠돕니까? 영혼은 죽으면요, 천국으로 가거나 지옥으로 가거나 딱 끝내버려요. 영혼이 죽어서 떠돌아다닌다. 자기 집을 이제 떠돌아다녀서 자기가 이제 죽은 날 기억해가지고 그 집에 오고, 그래서 자식들이 제사밥을 차려놓고 한다.
그래서 자기 집에 돌아왔는데 자식들이 이제 제사상이라도 차려줘야 이제 어, 허기가 지지 않고 이제 어, 배가 부를 수 있다 라고 하는 그러한 말도 안 되는 미신을 사람들은 믿고 있었단 말이죠. 말이 안 됐단 말이죠. 그와 같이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어떤 미신이 있었느냐? 병자가 나오면 이 병은 바알세불의 힘으로 고친다 라는 인식이 유대인들에게 있었어요. 예수님이 전에 병자를 고쳤는데 그때에 와서 유대인들이 뭐라고 했냐면, 아, 저가 바알세불의 힘으로 병자 고친다. 그렇게 사람들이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분개하셔가지고 이제 어, 그것은 옳지 않다, 옳지 않다 하면서 인자를 거역하는 것은 사심이 있겠지만 성령을 거역하는 것은 사심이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신 적이 있죠. 그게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는 그 미신, 말도 안 되는 착각, 잘못된 생각을 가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병자가 고쳐지는 것은 바알세불의 힘으로 병 고치는 거야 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마침 예수님이 와서 능력으로 병을 고치니까 아, 바알세불의 힘으로 능력으로 병 고치는 거라, 그렇게 이야기했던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에 대한 좋지 못한 반응이기도 하지만 그때 당시 일반적으로 갖고 있던 생각이기도 했던 겁니다. 일반적으로. 자, 그와 같은 어떤 미신적인 생각들이 유대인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지금 고넬료에게도 복음을 전하면서 예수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병자를 고친 그것은 예수의 특별한 어떤 능력이나 바알세불의 능력으로 힘입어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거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 일이 있었다라는 것을 지금 부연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요, 어떤 일을 할 때에, 어떤 일을 할 때 기적적인 일이 생기고 어떤 일이 생각지도 않게 잘 되어지고 또 남들이 야, 대단하다 박수 쳐주고 정, 정말 칭찬해주고 우러러 볼 때 그때 말을 잘해야 되는 겁니다. 그때 어떤 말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라고 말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엉뚱한 이야기를 하거나 어? 자기가 또 뭐 잘난 척 하거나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오늘 여기서도 분명히 이야기하죠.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가요, 구원 얻고 우리가 또 예수를 믿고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정말 남들이 나를 알아주고 나를 인정해주고 또 나를 이렇게 정말 대단하게 위대하게 보려고 할 그때에 우리가 말을 잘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라고 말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그 말을 마지막에 딱 붙이고 있단 말이죠. 이미도 예수가 그렇게 선한 일을 행하고 또 병자를 고쳐주는 그 일을 한 것은 하나님의 성령과 능력으로 했다라고 이야기해놓고 끝에 이렇게 또 이야기하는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인 겁니다. 처음 시작도 하나님이고 끝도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베드로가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넬료, 그는 참으로 유대인들이 좋아하고 존경하는, 유대인들을 불쌍히 여겨주고 도와주는 대부분의 로마 군인들은요, 어떻게 합니까? 유대인들을 가리켜서 하층민이다, 식민지 백성들이다 라고 해서 무시하고 하대하고 함부로 대하는 그러한 경향들이 많았는데 이 고넬료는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정말 인간적이고 어, 정말 훌륭한 어, 품위가 있는 그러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타가 공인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무너무 좋아하고 존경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고넬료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선한 일을 행하시는 분은 예수님이시다. 선한 일을 행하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시다. 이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를 믿어야 된다. 예수를 의지해야 된다. 예수가 우리의 기준이다. 예수가 진짜 선한 일을 행하는 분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시면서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과 능력으로 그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지금 언급을 했던 겁니다. 인간적인 어떤 성품이나 인간의 착함이 이 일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다. 성령의 인도하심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했던 겁니다. 우리도요, 팔월 한 달을 지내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능력이 임해야 우리가 열심히 사역할 수 있고 사역의 열매가 나타날 수 있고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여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성령이 충만하고 능력이 충만하여서 정말 우리가 바뀌어지고 달라지고 또 많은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줄 줄 아는, 마귀에게 눌린 자를 고쳐주고 위로해주고 치료하는 그러한 일을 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일을 감당케 하옵소서. 우리 함께하는 교회에 그런 역사를 부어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또한 모든 결론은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라고 결론 낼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입술이 되고 고백이 되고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